십오 미터까지 가. 평영.
빨리.
땅, 땅, 엉덩이. 그렇지. 웨이브가 저절로 되게. 둘, 셋, 땅, 둘, 셋. 턴하고 바로 가. 시작. 좀 앞에서 찍어도 되지 않을까?
어디요?
이렇게. 어, 더 앞에서요? 셋, 땅, 넷, 둘, 셋, 넷, 땅, 셋, 넷. 어우, 팔이 내가 억지로 안 해도 저걸 탁 치어지는 게 되는 거야. 이건 어때? 손목치기가. 손목치기 저절로 되지? 완전 대박. 준호 한번 해봐.
너무 빨라요.
준비. 에이, 끝. 오, 유정아. 억지로 안 해. 저절로 팔이 올라오는 거야. 몸이 앞으로 끌면서 다음 연결 팔하고 저절로 다리도 딱 부드럽게 차면서 팔이 자연스럽게 올라오게. 너무 잘했다, 이거 완전. 어, 요걸 해주면서 내가 예전에는 그거 따로 쳤어. 따로 억지로 쳤는데 반동에서 저절로 몸도 올라오고 키도 좋아. 뭔 말인지 알겠지? 너 키 이제는 잊어버리면 안 돼. 오, 잘했어. 차렷. 경례. <laughs>